안녕하세요. 예지당 현희보살입니다. 2021년 신축년 기해생 돼지띠 63세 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봐드릴까 합니다. 이 돼지띠 63세 분들 하반기에는 좀 인생의 변화가 많이 좀 생기실 것 같습니다. 주변을 잘 살펴서 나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말해서 새로운 사람들이 자꾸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어색하거나 좀 힘겹거나 불편한 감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성이 됐든 사업하시는 데 있어서 새로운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그런 관련된 분들이든 간에 이 사람들 새로운 인연이 많이 생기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살펴서 관찰을 하셔서 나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많이 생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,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해로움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관찰로 통해서 하나하나 이게 세심하게 잘 짚어서 나아가신다고 하면 하반기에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사업을 이제 생각지도 않았던 사업을 하시게 된다든가, 자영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일도 조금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재산이 조금 재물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들어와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셔서 추진해 나아가신다고 하면 하반기에는 금전적으로 또 사람들 인간으로 인해서 좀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이 권태기라고 하면 권태기죠. 그 부부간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은 잘 이렇게 인내를 좀 하시면서 내 남을 상대방을 탓하기 이전에 본인 자신을 스스로 한 번은 스스로 그 생각을 좀 차분하게 하시면서 나아가신다고 하면 그 이성과의 부부간의 문제들이 조금 해결은 되지 않을까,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또 2021년 신축년 하반기에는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들로 인해서 또 잠시 잠깐 또 마음의 병, 뭐 심적인 병, 뭐 그런 뭐 병으로 인해서 조금 이렇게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 할 수도 있는 그런 기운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또 그 부분도 여러분이 잘 살펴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려움이 있을수록 또 어려움을 닥칠수록 해결을 하기에는 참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사람들이 많이 힘겹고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또 저희 같은 영매사로 통해서 또 상담으로 통해서 좀 풀어나가신다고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주변을 잘 살펴서 나아가심으로 인해서 재물도 늘어날 수도 있고 또 생각지도 않은 일들도 이렇게 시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잘 살펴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지당 현희보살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